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 이 말씀을 저는 잘 깨닫지 못했고요. 또 이게 무슨 말씀인지 앞뒤 성경 구절을 잘 읽어봐도 어떤 말씀인지 잘 몰라서 유튜브에서 큐티 말씀을 하시는 목사님의 해석을 듣고 잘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성수에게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그 일을 성취하기까지 함께 하신다는 말씀인데요. 하나님은 성수에게 어떤 비전을 주셨을까? 그 많은 일들 중에 또 많은 사람들 중에 저에게는 어떤 비전을 주셨을까? 그 비전을 깨닫고 또 발견하고 행하기 위해서 주님 앞에 오늘 또 기도했습니다. 제가 인천 순복음교회를 출석하고 있는데요. 새벽 기도 때마다 어떤 걸 기도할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는데, 우연히 우리 인천 순복음교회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섬기는 사람들, 우리 최성규 원로 목사님, 최용호 목사님을 비롯해서 각 기관과 교구에서 봉사하시고 헌신하시는 목사님에 대한 기도를 하기 시작했어요. 근데 그 기도를 하면서 제가 놀라고 또 제가 감사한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꿈나무 교구를 위해서 기도할 때, 김효경 목사님과 또 많은 부교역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그 기도 속에는 우리 귀한 어린 아이들에 대한 기도, 또 그들에 대한 비전, 그들에 대한 소망을 품게 됐고요. 또 기도하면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또 꿈을 꾸게 하고 그들을 가르치고 그들에게 양육하고 기도하는 선생님에 대해서도 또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청소년부, 대학청년대교구 3040, 믿음대교구, 소망대교구, 사랑대교구, 그리고 하모니대교구, 검단교회, 행복한 하모니교회, 또 성산 하모니교회, 글로벌 하모니교회, 이렇게 이제 기도를 하면서 제 마음에 소원이 일어나고 꿈이 생겼어요. 그래서 오늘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처럼 저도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과 꿈을 몰랐었는데 조금씩 알아가게 되면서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함께 새벽 기도에 나오셔서 기도하시면 어떨까요? 또 함께 성경을 읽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묵상하면 어떨까요? 혹시 이 일에 동참하시길 원하시는 분은 010-5254-3016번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인천순복음교회 김성수 장로입니다.